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반찬처럼 매일 먹으면 돌연사의 주범 고지혈증이 싹 사라진다 입니다. 여러분 혹시 고지혈증을 갖고 계신가요? 고지혈증이 정말 무서운 것은 바로 혈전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인데요. 특히 혈관엔 통증세포가 없어서 칠십 퍼센트가 막혀도 이상 증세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방치할 경우 갑작스런 합병증으로 뇌졸중은 물론 심한 경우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특히 돌연사를 부르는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 음식에 대해 알아보고 또 만들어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고지혈증 없는 깨끗한 혈액을 통해 건강한 삶을 원하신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청혈작용은 물론 고지혈증 완화에 탁월한 음식은 바로 샬롯입니다. 양파의 한 종류로서 일반 양파에 비해 크기가 훨씬 더 작아 미니 양파라고도 불리고 있는 샬롯은 작아진 만큼 체내 유익한 성분들이 마치 농축된 것처럼 가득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특히 피를 맑게 하는 유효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고지혈증이 있다면 반드시 빼놓지 않고 섭취해야 할 채소라고 하는데요. 특히 샬롯에는 강력한 항염작용으로 각종 바이러스와 병원체를 소멸시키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크게 증진시켜주며 풍부하고 다양한 비타민 덕분에 기력 회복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며 특히 수용성 비타민이자 비타민 B에 해당하는 엽산이 풍부해서 임산부 건강은 물론 태아의 건강한 세포 성장과 신경 형성에도 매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토록 풍부한 영양소를 가진 샬롯이 청혈작용은 물론 고지혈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샬롯의 풍부한 엽산 성분 때문입니다. 샬롯의 엽산 성분은 대표적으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관을 공격하는 독소를 감소시키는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 특히 단백질 과다 섭취로 인해 생성된 호모시스테인의 혈관 독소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며 혈액순환과 혈류 개선을 도와서 고지혈증을 완화해주는 첫 번째 역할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만한 성분은 바로 샬롯에 함유된 폴리페놀과 쿼세틴 성분인데요. 샬롯의 폴리페놀과 쿼세틴 성분은 대표적으로 혈관 속의 유해물질과 노폐물을 제거해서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는 기능을 갖고 있는데, 특히 샬롯의 주성분으로 이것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며 피를 맑게 하는 청혈작용을 통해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각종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서 고지혈증을 완화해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그 함량을 비교해봐도 일반 양파에 비해 무려 열 배 이상 높은 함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혈류의 흐름을 저해하는 콜레스테롤의 생성을 억제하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며 동맥경화와 같은 여러 혈관 관련 질환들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고지혈증을 타파할 샬롯 섭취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필요한 재료는 샬롯 열 개와 된장 반 스푼, 그리고 깨를 준비하시면 되는데, 특히 샬롯의 쿼세틴 성분은 생으로 먹게 되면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대로 섭취하기 위해선 가열에 살짝 볶아서 섭취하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한 된장과 함께 먹게 되면 된장의 간으로 느끼한 맛을 잡아줄 뿐만 아니라 된장에 함유된 이소플라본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샬롯에 부족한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해 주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준비한 재료를 팬에 넣고 볶아주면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표고버섯을 함께 넣어 섭취하는 것입니다. 표고버섯에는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특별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특히 표고버섯 속에 함유된 니아신 성분이 샬롯의 쿼세틴 성분과 만나 체내 흡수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두 성분 모두 혈액순환을 돕고 혈액 내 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크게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게 되면 높은 청혈작용은 물론 고지혈증 완화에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샬롯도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샬롯에는 칼륨의 함량이 높기 때문에 신장 관련 질환이 있다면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하고, 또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 샬롯 열 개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요. 오늘부터 고지혈증을 완화하기 위해 샬롯을 꾸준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